자, 미래앤 수학 1 워크북 4페이지 12번. 오른쪽 그림같이 세 정사각형에서요. 한 점 O에서 만나. 그래서 뭘 구하라는 거야? 넓이 합을 구하라는 거야? 그러면 얘는 정사각형이니까 얘는 다 직각이고 하겠죠. 그럼 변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지? 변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까? 세 정사각형의 둘레 길이 합이 84야. 얘는 닮은 꼴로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세 삼각형의 넓이 합이 24라는 건데요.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2분의 1 AB sin 세타가 삼각형의 넓이라는 거 알고 있어요? 그죠? 그래서 OA, O 얘를 한 변의 길이를 A, B, C라고 잡을게. 그러면 삼각형 OAI의 넓이는 2분의 1 AB sin 30도 이렇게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삼각형 OFG의 넓이는 2분의 1 AC sin 30도. 그 다음에 삼각형 OCD의 넓이는 2분의 1 AC, 아니 얘가 BC구나. 얘가 BC고 얘가 AC sin 30도 이렇게 구할 수 있다. 그러면 sin 30도는 sin 30도 2분의 1이잖아요. 그래서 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, 삼각형 3개의 넓이 합이 24라며 얘는 24다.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므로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96? 이런 식이 나온다. 그 다음에 세 정사각형의 둘레 길이는요, A 플러스 B, 4A 플러스 4B 플러스 4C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둘레 길이는. 근데 얘가 둘레 길이 합이 84니까 얘가 84야. 그러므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21. 이런 두 식이 나온다. 뭘 구하라겠어요? A제곱, B제곱, C제곱을 구하라겠지? 그래서 얘는 뭐야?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 이렇게 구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얘를 여기다 놓고 얘를 여기다 놓으시면 되겠죠? 그러므로 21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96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다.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. 얘 어떻게 구해? 얘는 21 빼기 뭐뭐의 제곱이니? 얘는 그렇게 안 되나? 96은 뭐의 제곱이에요? 그냥 계산해도 돼. 그냥 계산해도 되고요. 96은 4, 2, 8, 4, 4, 16, 4, 6에 24. 안 되는구나. 그냥 계산하자. 21의 제곱이 뭐지? 441 아닌가?
네.
441 마이너스 928
190.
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얘는 9, 4, 2, 4, 9 이렇게 나오네요. 답 4번. 네.